안녕하세요. 오늘의 수업 주제는 고양이 얼굴 모양의 거울인데요. 거울 뒤편에 클레이와 냅킨을 이용하여 꾸며보기 하겠습니다. 폼클레이를 이용해서 고양이 얼굴 뒷면에 영상처럼 꼼꼼하게 또 덕지덕지하거나 울퉁불퉁하지 않도록 예쁘게 반듯하게 붙여줍니다. 폼클레이로 완성된 고양이 얼굴 뒷면에 이제는 냅킨의 그림이나 색상 등을 이용을 해서 고양이의 얼굴 표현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냅킨 그림에 있는 자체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사, 어, 그림에 있는 이미지를 그대로 써도 좋고, 또는 그 색상을 이용을 해서 고양이의 눈, 코, 입, 또 또는 뭐 장식하는 머리띠라든지 뭐 리본이라든지 이런 표현을 해주면 좋습니다. 가지고 있는 냅킨에서 어떤 모양이나 어떤 색깔을 이용을 해서 눈을 표현을 할 건지, 고양이의 무늬는 어떤 걸로 할 건지, 또 냅킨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그림이나 문자 또는 어떤 문양을 이용을 해서 고양이의 어떤 부분을 표현해 줄지 잘 생각하면서 이리저리 모양을 맞추고 조합해 봅니다. 가위로 오릴 때는 너무 그 모양처럼 반듯하게 오리기보다는 살짝 여유있게 오리는 게 좋습니다. 자, 잘라놓은 이미지를 이리저리 배치해서 간격이나 위치 등을 정해놓고, 자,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자, 냅킨은 종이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맨 위에 있는 그림의 이미지만 사용하고 나머지 두 장은 분리해 주어야 합니다. 자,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어, 세 장 중에 한 장은 매우 잘 쉽게 띄어지는 편이지만 어떤 종이는 어, 두 장이 붙어 있음에도 어, 마치 한 장처럼 굉장히 얇게 느껴지고 어, 다 분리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세 장 중에 한 장 맨 위에 그림 있는 진한 쪽만 사용할 거니까 어, 종이를 꼭 세 장 중에 한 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두 장을 분리해 주세요. 자, 영상에서처럼 또 이번에도 종이를 내가 오려서 붙일 종이를 가위로 오린 후에는 꼭 저렇게 영상처럼 세 장의 종이를 꼭 분리해서 맨 위에 진하게 표현된 부분만 사용하는 거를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위치는 내가 이걸로 코를 할지 고양이의 눈썹을 할지 잘 정해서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 놓습니다. 자, 이제 고양이의 코나 또 입 여러 가지 모양을 어, 내가 가진 냅킨에서 어, 필요한 부분을 잘라서 쓰거나 오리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냅킨을 잘라서 사용할 거면 우선은 냅킨을 자르고 분리해 주는 거는 계속 반복되는 행동입니다. 자, 냅킨은 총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가위로 필요한 부분을 오리고 그리고 꼭 분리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위치를 잡아 놓고, 어, 맨 나중에 어, 물티슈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시켜, 시켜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멋진 아이디어를 이용을 해서 냅킨에 가지고 있는 그림이나 색상 등 여러가지 무늬를 이용을 해서 멋지게 고양이, 나만의 고양이를 멋지게 꾸며주면 됩니다. 자, 이리저리 냅킨에 잘라진 모양을 이렇게도 돼보고 저렇게도 돼서 고양이의 예쁜 모양, 뭐 모자 쓰고 있는 것처럼 해도 되-, 좋고 고양이의 점박이 무늬를 표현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가 리본을 하고 있는 것처럼 예쁘게 꾸며줘도 좋습니다. 자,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예쁜 모양의 고양이를 냅킨을 이용을 해서 꾸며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냅킨을 뜯을 때 어, 작은 모양을 뜯을 때는 가위로 굳이 오리지 않더라도 자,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손으로 편리하게, 어, 종이 세 장을 분리한 뒤에 얇은 종이는 뜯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고양이의 모습이 어느 정도 구성이 다 된 사람들은 자, 물티슈를 자, 영상에서처럼 도톰하게 접어서 혹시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꾹꾹 천천히 눌러줍니다. 자, 물티슈의 물기와 클레이의 점성이 만나면, 어, 얇은 종이의 냅킨 종이는 마치 그림처럼 자, 저기 보이는 거, 어, 거울에 잘 부착이 됩니다. 자, 영상을 참고해서 끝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모자른 부분이 어디 있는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추가로 원하는 모양이나 색상을 덧입혀서 그 위에 올려놓고 물티슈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주면 겹쳐서 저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어느덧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냅킨을 사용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다른 모양의 고양이 얼굴 표현이 됐을 겁니다. 자, 여러분의 느낌대로 멋지게 작품을 잘 완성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